로그 더하기는 밑이 똑같아야 더하기를 곱하기로 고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로그 9는 3의 제곱 54 더하기 로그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제곱 루트 2. 자, 이때 밑이 똑같아야 되니까 요 2가 앞으로 나가면서 뭐가 돼? 2분의 1이 되겠지. 2분의 1. 요 마이너스 1이 나가면서 뭐가 돼? 마이너스가 되면 되지. 마이너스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자, 그리고 빼기를 나누기를 고치려면 이 2분의 1이 1로 들어가야 돼. 자, 그럼 54의 2분의 1제곱은 결국은 뭐가 되냐면 루트가 되는 거지. 54의 2분의 1제곱은 결국은 루트가 되는 거고, 빼기는 뭐라고? 나누기라고. 이렇게 루트 2분의 루트 54 로그 3의 루트 27. 27은 3의 세제곱이네. 여기 몇 숨어 있다고? 2 숨어 있다고. 자, 지수로 고치면 로그 3의 3의 2분의 3제곱. 2분의 3 앞으로 나갈 수 있고 로그 3의 3이 1이니까 답은 3번 이렇게 되겠네.